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병원 심장재활 치료실 물리치료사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관상동맥 질환 환자들의 시술 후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관상동맥은 심장 주위에서 심장에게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인데요. 그 혈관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좁아지거나 아니면 막히게 되면은 우리가 경피적 관상동맥 개입술이라고 하는 우리 쉽게 아는 스텐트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 스텐트 시술 이후에 이제 보통은 2, 3일 정도 입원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후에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런 시술 이후에 가정에서 어떤 운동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고 사실 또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보겠는데요. 운동 방법에는 크게 유산소, 근력, 유연성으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후 첫 주에는 저희가 무리해서 물건을 들거나 아니면 힘을 쓰는 운동들은 권장하지 않기 때문에 첫 주에는 근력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이제 권장하는 운동은 걷기나 자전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유산소 운동을 어떻게 어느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면 되는지 이제 이게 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운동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심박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힘들다고 느끼는 운동 자각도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심박수를 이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면, 저희가 가만히 있을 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을 때 뛰는 심박수를 저희는 안정시 심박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안정시 심박수를 먼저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예전에는 이렇게 자가로 맥을 짚어서 내가 1분 동안 몇 번이 뛰는지를 확인을 하곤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제가 끼고 있는 이런 스마트 밴드라고 해서 바로 실시간으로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나와 있는 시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손쉽게 하시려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스마트 밴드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이게 좀 없다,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예전 방법대로 여기에 있는 맥박을 잽니다. 그래서 한 10초 정도 재서 몇 개가 몇 번이 뛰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거기에 곱하기 6을 하게 되면은 1분 동안 내가 뛰는 심박수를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안정시 심박수를 정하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20을 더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70회의 안정시 심박수를 뛴다면 첫 주는 거기에 20회를 더하는, 즉 90회가 뛰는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힘들다라고 느끼는 이제 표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 자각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우 매우 쉽다, 매우 쉽다, 가볍다, 약간 힘들다, 힘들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환자분이 스스로 힘들다는 걸 표현하게 될 때 나오는 점수들입니다. 그래서 이 점수에 맞게 운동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첫 주는 9점에서 10점 정도, 그러니까 매우 쉽다라고 느껴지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걷기를 한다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 정도가 운동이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첫 주는 이제 서서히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10분 정도의 운동으로 이렇게 쉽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해서 10분 정도 걸어주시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유연성 운동은 저희가 나중에 뒤쪽에서 이제 해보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유연성 운동 같은 경우는 환자분이 약간 당긴다는 느낌이 드는 정도로 하셔서 매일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유연성 운동은 유산소 운동 하기 전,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이 끝나고 난 이후에 준비 운동 내지는 마무리 운동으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주의 운동인데요. 두 번째 주는 이 안정시 심박수에 30을 더합니다. 아까 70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100회가 뛸 수 있는 심박수 정도의 운동으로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보통 걸음이나 평소에 걷는 걸음 정도의 속도로 해서 시간을 조금 늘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까 1주차에는 10분을 했다면 2주차에는 15분에서 한 20분 정도를 하시는 걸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2주차부터는 아주 가벼운, 그러니까 내가 내 힘을 저항을 이용하는 운동이 아닌 내 몸을 이용한 아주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시기인데요. 방법에 대한 것도 이제 나중에 다 뒷 영상에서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유연성 운동을 실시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3주차, 4주차가 되면은요, 좀 더 증가시켜서 안정시 심박수에 30을 더하고 40을 더하는 식으로 해서 조금씩 운동량을 증가시켜 나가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이때 근력 운동은 2주차의 근력 운동보다는 횟수를 조금 더 증가시켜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강도로 이제 하나하나 유연성 운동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근력 운동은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